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골든타임의 이민우 역할을 맡은 배우 이선균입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골든타임 강재인 역을 맡은 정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슈팅카랑 이렇게 있는 거지.
이제 붙으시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네, 무서웠어요. 어지러워요. <laughs> 그래서 얼른 내렸잖아요. 대역한다고. 원래 아, 제가 할게요 이러는데 네, 내리면 바로 내렸어. <laughs> 무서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섭죠. 이게 보기와는 다르게 실제로 하면 되게 위험한 작업이잖아요. 지금 씬 자체가.
딱 놀래고 차 부딪히고 돌기 전. 집중 추돌 장면인데 드라마에서 굉장히 보기 힘든 굉장히 큰 규모의 교통사고 나는 장면인데 아마도 내일까지 촬영 분량이 넘어갈 것 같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1회의 초반 분량인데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기 때문에 힘들어 찍는 분량입니다. 그래가지고 초반이고 그래가지고 내일까지 아마 힘줘가지고 찍을 분량인 것 같아요. 중요한 장면이에요. 예.
골든타임의 제인 역을 맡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저희 드라마 보시다시피 <laughs> 네, 정말 스케일이 크고요. <laughs> 저희 정말 스태프들, 연기자들 정말 한마음으로 열심히 진짜 최선을 다해서 촬영하고 있고요. 내용도 너무 알차고 재밌고요. 사실 좀 의학 드라마라서 무서운 그런 게 좀 있었는데 너무 재밌어서 제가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 저희 드라마 꼭 응원해 주세요. 네. <laughs>
이걸 하고 있는 중이니까 그럼 바로 M으로. 아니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해줘야죠. 예, 저희 골든타임이 지금 4개월간 부산 올로케 촬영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 초반 촬영인데 파스타를 함께했던 권석장 감독님과 또 함께 해가지고 너무 기쁘고요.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협조적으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그렇게 4개월 동안 올로케 촬영을 처음이에요. 그래가지고 기대도 많이 되고 설레기도 하고 좀 부담도 많이 되는데 하여튼 골든타임이 저에게도 그렇고 시청자들에게도 그렇고 정말 금 같은 시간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골든타임 화이팅!